최근에 오신 팔십 대 환자분 사례가 생각나는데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따님이 대학 교수님이신데 삼차신경통 때문에 어머니께서 너무 고통받으시고 테그레톨 이제 부작용이 너무 심하셔서 식사도 이제 하나도 못 하시게 되면서 체중이 이제 팔 킬로그램 이상 빠지셨어요. 그 다음에 통증 자체도 이제 잡히지가 않으셔서 결국 대학병원을 이제 다른 곳으로 이제 옮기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옮긴 대학병원에서 이제 약을 뉴론틴으로 바꿨는데 부작용은 많이 덜해지셨어요. 근데 통증은 여전히 이제 잡히지 않는 그런 상황이셨습니다. 그래서 완전 뼈만 남으신 그런 상황이 되고 이제 기력도 너무 이제 쇠해지시다 보니까 병원에서도 치료에 대해서 자꾸 이제 꺼리는, 침도 좀 맞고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봐라, 이렇게 찾아보시다가 저희 병원까지 내원하시게 된 경우입니다.